오늘은 책갈피 북아트, 한장북아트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A4 용지를 준비하셔서 대각선으로 큰 삼각형으로 접으신 다음에 잘라줍니다. 자, 종이를 접은 상태에서 양쪽을 모서리에 맞춰서 접어줍니다. 종이를 펼쳐서 한 장만 여기 끝까지 접어내립니다. 자, 그리고 이 양쪽 종이를 다시 접어서 안으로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여기 안쪽으로 접어서 넣습니다. 양쪽을 똑같이 진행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접어서 완성을 하시면 이것만으로도 물론 끼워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책갈피 기능을 할 수 있는데, 여기 종이를 잘랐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면, 종이를 놓고요. 이 종이 부분이 끝과 맞춰서 이 종이의 가운데 오도록 놓고 붙여줍니다. 이렇게 하시면 기본 틀이 완성이 되고요. 여기에 이제 각 12띠 동물 중에서 본인이 태어난 띠에 해당하는 동물을 그릴 수도 있고, 내년에는 토끼띠에 해잖아요. 계묘년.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토끼, 우리 친구들이 동물들을 표현하려면 12동물들의 각각 특징을 잘 알아야 되니까, 토끼 같은 경우에는 수염이 있고 이빨, 그 다음에 긴 귀, 이렇게 해서 그림을 그리고 그 다음에 영원한 꾀보 토끼 이렇게 완성하시는데요. 이 내용 같은 경우는 책 보시면 열두띠 이야기라는 책 중에서 토끼편 에 보시면 여기 영원한 꾀보 토끼라고 되어 있죠. 이렇게 해서 각 띠별로 나와 있는 특징을 적으셔도 되고, 아니면 본인이 마음에 드는 표현으로 별명을 바꾸셔도 되겠죠. 그래서 보시면 책갈피니까 이렇게 끼워서 덮어주시면 내가 어디까지 읽었는지 표시할 수 있는 책갈피 기능이 완성이 됩니다. 그렇게 하셔서 책갈피 예쁘게 완성해 보세요.